간판도 다 지워질 정도로 오래됐네.
와, 간판부터 맛있어 보인다. 오.
맞아.
와, 근데 여기 진짜 맛있겠다.
야, 여기 뭐야?
와. 와, 일단 시켜보자.
애호박찌개가 있는데 면으로 먹을 수 있고요. 밥으로 먹을 수 있어요.
밥으로 가야지, 밥으로 가야지.
면도 돼, 면도 돼.
면도 돼?
아, 형은 면이지? 면 좋아요.
면도 돼?
예. 면, 밥.
나는 못 먹겠다.
아니면은 그리고 여기는 두루치기인데 김치 두루치기.
아니, 애호박만 먹어.
두루치기 완전 좋아해.
두루치기. 그러면 하나만 시켜요. 맛만 보게.
하나만 시켜.
그래.
김치 두루치기.
광주에는 또 이제 두 개 김치 관련된 김치 맛이잖아. 김치 관련된 또 축제가 있어. 장인들 있잖아. 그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담그는 거 대회 하는 거야. 그리고 거기서 대통령상도 주고 그런데.
야, 그럼 그런 데 가서 김치 사면 되게 맛있겠다.
그지. 재료비만 그냥 내면은 명인들이 그 담은 김치를 다 가져올 수 있는 거야.
어머머머.
이만큼 가져가도 돼?
야, 언제요 그게?
이거 검색해보면 다 나와.
야.
이 동네 사람들은 다 알아.
여기가 결승이요, 알지?
대형하고 세윤이가 걸리면 완전 그냥 그 여기서 끝나는 거고.
끝나는 거고. 하, 내가 꼭 결승 가던데.
아, 여기서 뭔 게임을 하지?
투표 어때? 투표. 얘 사망 토론 하니까.
무슨 투표요? 무슨 투표?
인스타 투표도 해 우리.
아, 인스타 투표.
오랜만에.
괜찮다. 주제 하나 던져봐. 그러면
그런 것처럼.
옛날 그거 있었어.
이거 어때 그러면은? 애호박찌개 밥으로 먹는 게 좋냐 면으로 먹는 게 좋냐?
아니 다 밥이라 그러.
밥이지 그건. 너 면해 그럼. 너 면해 인마 그럼.
그럼 우리가 광주 와서 먹은 거 있잖아. 떡갈비.
떡갈비.
그리고 애호박찌개.
애호박찌개. 고르는 거네.
어. 먹고 싶은 거.
떡갈비 아니야?
애호박찌개 아니야?
떡갈비지.
떡갈비지.
떡갈비야?
떡갈비. 너 애호박찌개.
애호박찌개.
해.
애호박찌개 인기 많은데.
나도 애호박찌개로 갈게 그럼.
어 그래?
나도 애호박찌개.
오케이.
애호박찌개지.
난 이걸 처음 먹어봐가지고 처음 들었어.
근데 이게 너 젊은 층들이 많잖아.
그렇지.
근데 사람들이 떡갈비를 더 좋아할 것 같긴 해. 젊은 애들은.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그냥 바로 투표 들어가게.
나도 입이 있는데.
아니야 뭐라 그러고. 언제까지 투표? 밥 다 먹을 때까지.
1시.
어,
1시에 딱 보기. 1시.
1시.
올려봐.
광주 가서 꼭 먹어야 할 거.
애호박찌개 아니야?
떡갈비지.
떡갈비지.
왔다 왔어.
신났어. 와, 이거 봐봐.
면이요, 면. 면 하나.
비주얼 봐봐.
와, 뭐야?
와.
이거 비주얼 봐봐. 이 MZ들이 이거 사진을 찍어서 SNS에 올리기 너무 좋은 비주얼이잖아요.
아, 비주얼 봐. 이거를 어떻게 안 올려?
이거 사진 보면 이게 이기겠다.
이야, 두루치기도.
미쳤네.
영락없구마이.
그래서 이게 이긴다고 떡갈비보다.
이거 사진 보면 이게 이기겠다.
이게 이기지.
아, 이거 잘 될 수도 있겠는데?
이 비주얼을 어떻게 이겨 떡갈비가.
비주얼 좋지.
야, 이거 애호박찌개 삼고기. 와. 와. 야, 이거 봐라.
야, 국물이 얼큰해.
오.
야, 속이 확 풀린다.
좋다. 자연 단맛이
와.
이 애호박의 달짝지근한 맛하고 양파랑 해서 자연 단맛이 좀 들어가 있네. 아, 고기도 되게 질 좋은 고기를 써가지고.
생고기.
애호박의 달짝지근한 맛하고 양파랑 해서 자연 단맛이 좀 들어가 있네.
야야야야야. 야, 1등이다.
1등이다 진짜.
진짜 맛있다.
아, 면이 요런 면이네.
야, 이거 봐라 이거.
오, 짬뽕면이야?
짬뽕면이요.
오.
안 먹고 갔으면 큰일 날 뻔했지.
짬뽕과 고추장찌개의 중간.
와, 맛있다. 와, 형 들어간다. 들어가. 배가 달라. 짬뽕 같아. 얼큰해.
이거 잘 왔죠? 이거 안 먹고 갔으면 큰일 날 뻔했죠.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밥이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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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우, 속이 진짜 확 풀리네.
확 풀린다 이거 해장으로.
애호박이 유명한가 봐, 광주가.
애호박이 특산물이어가지고.
아, 광주 특산물.
여기 이제 하우스들이 많아요, 애호박. 애호박이 많으니까 애호박찌개를 만들었는데 이게 엄청나게 히트를 친 거지. 맛이 있으니까 이게. 또 거기 또 공부해서 가면. 와, 아, 진하다 진해.
와, 두루치기도 맛있네.
돼지고기도 엄청 맛있네.
우와.
잘했다.
와.
와.
애 호박님.
야, 근데 또 먹으러 가냐? 그만하자.
상준아.
상준아, 미안하다.
아이고, 마지막 한 번만 더 먹어봐요. 들어가요.
와, 형 들어간다. 들어가. 배가 달라.
나는 못 먹겠다. 아, 고기. 나는 그냥 국물만 먹을란다.
조금 봐.
이거 들어간다. 고기도 되게 질 좋은 고기.
아야야야, 애호박만 먹어. 야, 진짜 좋다. 시원하다. 상준아.
예.
야, 너 예술, 너 애가 괜찮다. 잉? 응. 와, 이거 어떡하냐.
진짜 개미지다가 계속 숟가락이 간다 그 표현이거든. 진짜 개미지네.
이거는 진짜 서울 가도 생각나겠다.
너무 맛있다.
아, 야, 이거 진짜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우리가 이겼다. 100% 이겼다.
형, 이거 내가 먹어봤으니까 이거라고 하는 거야. 떡갈비는 흔해.
나도 먹어봤거나 이 사진을 비주얼을 봤으면은 애호박일 것 같은데 느낌상으로는
떡갈비는 거리가 있잖아.
아, 이건 애호박찌개는 거리가 없다.
우리가 시간이 없어서 막 연달아서 이렇게 먹었잖아요. 근데 아직도 광주는 먹을 게 많아요.
그리고 육전도 있고.
그러니까 육전도 안 먹었잖아. 광주의 먹거리를 다 먹으려면은 한 달 정도는 있어야 돼요.
한 달?
광주 한 달 살이.
한 달 살기.
한 달 동안 빽빽히 먹어도 다 못 먹어.
한 달 내내 먹어도.
네. 뭐 이거 먹고 또 먹으러 가는 건 아니지?
먹으러 가지 홍어.
아, 홍어.
아, 나 다 먹었어 벌써. 와, 배불러.
상준아, 잘 먹었다.
예, 아.
아, 상준아 잘 먹었다. 와.
상준아, 이거 봐라, 이거 봐라.
투표 결과 보고 와.
와, 국물 다 먹었다 이거.
투표 결과 보고 싶은데. 아직
몇 시야, 몇 시야? 아니, 시간.
매니아.
오, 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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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 울렸다.
울렸다, 울렸어, 울렸어.
재밌다, 재밌다.
잠깐, 너만 보지 마, 같이 봐.
알았어, 이렇게 해서 바로 들어가서 캡처하려고. 들어가서.
애호박! 애호박! 맞아. 애호박 봐봐, 형. 애호박이야. 누가 봐도 되게 나오잖아. 애호박 안에가 더 유리하다.
떡갈비 44%.
형, 맞다니까, 애호박.
4%.
이거라니까.
이상준 안 걸리고 끝났어.
공짜로 놀다 간다.
와, 상상도 못했네.
애호박이요?
자, 콩나물 볶기 있습니다. 콩나물 볶기.
자, 지금 3독, 3독, 2독, 2독이에요.
와, 난 피했다.
형 걸리면 다시 하는 거구나.
홍어 난 진짜 못 먹어.
여기도 다시.
홍어 우리 어떤 거 먹는 건지 알아? 홍어 그 뭐지?
알았어, 임마.
20일 삭힌 거고 코랑
그만해, 임마.
거시기, 애, 내장, 애, 막
거시기랑 꼬리
우액 우액 해도 돼?
먹고 나서.
먹고 나서 삼켜야 돼. 그리고 그 뭐지?
아, 홍어 못 먹는데.
거기 삭히신 분 얘기로는 입에 대면 입이 헐 수도 있대.
여기에다가 이렇게
와, 어우, 뭐 올라온다.
오, 냄새.
자, 이거는 자, 20일 삭힌 홍어.
잡으면 끝이야.
최종 벌칙.
잡으면 손 대면 끝이야.
근데 여기 홍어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없어서 못 먹어요.
아니, 근데 20일은 못 먹는데.
못 먹는 걸 왜 먹게 하는 거야?
잡았어.
손 댔다.
와, 기네.
와, 길다.
아, 짧아.
와, 길다, 길어, 길어, 길어.
그게 많이 길진 않아.
야,
아,
내가 그거 보고 있었는데. 저 역시 장동민.
많이 길진 않아.
길다, 길어. 와, 그거 통과다.
야, 매눈, 매눈,
통과다, 통과.
매!
통과다, 통과.
매눈.
아니 이렇게 돌릴 수 있잖아.
안 되지, 안 되지. 몸이 돌아야지.
아, 참, 그거 까탈스럽네. 어우, 잘 안 보여. 어우, 침침해.
모자 벗어. 미쳤어?
어?
폭탄물 해체하는 사람도 이렇게 안 보는데 빨간 선, 파란 선. 보는데 빨간 선, 파란 선.
잡았다.
잡았다.
아, 내가 그거 했는데.
그게 길지, 그게 길지,
아, 내가 그거 했는데.
어?
아.
대가리가 없어.
길어, 길어.
길어. 와, 대형 끝났다.
대가리가 없는데 제일 길어. 대가리가 없는데 제일 길어.
대형 끝났다. 대형 아니다.
대가리가 없는데 제일 길어!
대형 아니다. 대형 아니다.
우와.
장동민이 걸릴 수도 있어.
우와.
지금 분위기면. 장동민이 걸릴 수도 있어. 지금 분위기면.
맞았어. 아, 그러면 안 돼. 오, 미쳤어?
악마의.
잘못했습니다.
얘요, 나는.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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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잡아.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제발, 제발.
잡았어.
이거 운명, 이건 운명.
오, 길다, 길다.
운명이다.
아니야, 운명이. 어?
왜 이렇게 길어?
뭐야, 길어. 엄청 기네?
어?
야.
오.
야.
아, 몰라, 몰라.
뭘 몰라?
와.
뭘 몰라?
몰라.
뭘 모르냐고? 뭘 몰라?
와, 오, 몰라, 몰라. 와.
어, 길어, 길어, 길어.
뭘 몰라? 내가 길어.
장동민 걸릴 수도 있어. 장동민 걸릴 수도 있어.
뭐야? 야, 긴 게 많았네.
와, 홍어 피했다.
긴 게 많았어. 아나콘다가 있네. 아나콘다가.
형, 세윤이가 걸리면 끝이야.
여기서 세윤이 걸리면
동민이가 걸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또 해야 돼.
결승해야지.
셋이 결승.
셋이.
나는 면제네. 나는 면제요.
할 수 있어. 집중해. 집중. 세윤아.
뭐해 빨리 해.
보이지가 않아.
콩나물. 콩나물.
아, 몇 살인데 이렇게 노는 거야?
둘이 100살이야.
나이가 몇 살인데.
아씨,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그냥 아무거나 잡어 그냥 남자답게. 너는 고민하면 오히려 안 되더라고. 너는 그냥 아무거나 했을 때 잘 됐어.
그래. 씨.
보였다, 보였다, 보였다!
이거야.
잡았어.
잡았어.
우와!
어?
대박!
어?
왜?
들어봐!
들어. 어? 야 임마 고민을 해야지 임마 그거를. 야 임마 고민을 해야지 임마 그거를. 네가 아유.
중간을 봐야지. 왜 앞을 봐?
본 거야? 본 거예요? 아니 왜?
그렇게 5분 보고 그거 고른 거야?
아무거나 들어도 그거보다 길겠네. 아무거나 형 아무거나 들어도 그거보다 길겠네.
이거는
아니 뭐 하는겨?
이거는 음표 아니냐?
어? 아, 나 왜 이래?
아니 아무거나 들어도.
근데 놀라운 거 뭔지 알아? 국내 편 얘가 다 걸렸어. 국내 약해. 해외 사진 똑똑똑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국내 저주.
와.
그냥 갑자기 숨이 콱 막힐 정도로 센 어, 그럼.
숨이 막힐 정도예요?
전라도 사람들은 잔치집에 홍어 빠지면은 에이 이게 뭔 잔치야 이러잖아.
그럼 잔치하고도 욕 먹어.
나 홍어 좋아하는데도 그건 못 먹겠더라.
아무나 못 먹어.
제대로 삭힌 거.
제대로 얼마나?
한 달. 제일 삭힌 부분.
홍어 코 있지, 코. 와, 그거 진짜 힘들더라고.
최종 벌칙은 삭힌 홍어로.
나 진짜 못 먹는데 그거.
홍어 먹기 딱 좋은 날씨네.
어이, 화장실 앞에다가 자리를 잡아가지고.
화장실 냄새가 아니요.
화장실 냄새 아니요. 홍어 냄새요.
화장실 냄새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자, 들어갑니다.
왔잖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와, 어우, 뭐 올라온다.
냄새.
자, 이거는 우리가 홍어 즐기는 맛있는 삼합.
야, 맛있겠다 근데.
이건 삼합.
이거 며칠 삭힌 걸까 이거는?
요거는 한 열흘 정도?
열흘 정도.
열흘 홍어.
저희가 그럼 먼저 이거를 맛있게 한 번씩 먹어보시죠.
오케이.
원래 모습을 못 보잖아요.
이거는 홍어는 뭐 찍지 말고 본연의 맛을 이렇게.
아, 진짜?
홍어를 좋아하시네.
난 진짜 홍어 좋아해.
저렇게는 못.
난 진짜 홍어 좋아해. 응.
뭐야, 코미디.
아, 그렇게 먹는 거예요?
아, 이거 맛있네.
아, 그렇게 먹는 거야? 아, 넣은 다음에 이렇게 헛기침을 계속 하면서.
홍어에 대한 예의.
아,
약간 좀 정도 해줘. 이게 예의야. 예의.
경운기 시동 거는 줄 알았어요.
홍어는 김치에다 먹어야 해요. 김치에다가.
김치에다가.
아, 잘 삭혔다. 맛있다.
진짜로요?
이거. 응, 예의가 있네.
야, 경운기 시동 건다. 경운기 시동 건다.
홍어가 꼬들꼬들하게 식감이 좋아.
맞아.
이건 또 파김치랑도 하네. 김치 딱 하고.
근데 이가 싸다. 이가 싸해.
먹을만해. 맛있어.
이게 이 정도 기침 나오면 <laughs> 이거는 상상이 가는구만.
안 돼. 인상 찌푸리는 거 없어.
어? 그래요?
어.
그럼.
웃으면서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냄새.
자, 이거는 이게 광주에 있는 양동시장에서 바로 공수해 온 거예요. 요거는 약간 이제 홍어 매니아들도 조금 먹기 힘들다는 고난이도.
며칠 삭힌 거야?
이거 20일 삭힌 거.
20일은 못 먹지 우리도.
뭐부터 시작이라고? 이거부터?
이게 뭐야?
이거는 홍어 꼬리.
꼬리.
아우!
꼬리꼬리 하죠. 이건 홍어 꼬리.
이거 뼈인데?
이거 다 오돌뼈야. 꼬리, 꼬리.
꼬리 갑니다. 이건 20일 됐습니다. 20일.
꼬리.
이빨 빠지고. 야야야.
살아있어? 꼬리찜 같네.
싱싱해가지고 살아있다.
김치 가능.
괜찮아요?
네.
미쳤어?
아, 김치 줘요.
이건 우리 거야.
미쳤냐?
난 손님이잖아. 근데 잘 드시는겨. 잘 먹는겨.
아, 왜 냄새야 이거.
얼마큼 써? 얼마큼 써?
매니아들이 안 먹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 그냥 수산시장 바닥 핥는 맛.
방금 맛 표현은 누구나 다 공감되는.
맞아.
오, 진짜 안 먹어봐도 알았어.
이게 뭐라고?
이게 거시기.
거시기.
홍어, 거시기, 홍어.
홍어는 거시기 이빨 있나 봐.
뼈대기, 뼈대기.
맞아, 거시기 이거?
맞대.
이거 진짜 거시기 맞아?
어, 맞대.
이상하게 생긴 걸.
이건 세다.
세.
세. 여기서부터 세.
와, 와. 저는 더 세.
하나 다 씹어 삼키면 김치 하나 줄게.
아니, 요거 다음부터.
아, 그래?
뭐 이렇게 야박해.
여기 야박해.
아, 그거 오돌뼈.
뭐 눈물도 없어.
어때요?
어때?
아, 진짜 잘 먹는 거야.
급하게 공원에서 러닝하다가 급하게 공중화장실 찾아가가지고 거기 변기를 핥는 기분.
표현 잘하네. 음식 맛 표현 대한민국 1등이네.
야, 20일 삭으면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야, 근데 잘 먹는다.
안 돼.
아, 고기를 쏘는데요. 고기를 먹고 또 고기를 먹어요. 그거 고기예요, 고기.
자, 하이라이트입니다.
이게 바로 강하다는 홍어 코.
인규야, 냄새 한번 맡아봐.
그리고 이게
가장 세다는 코.
우와, 우와, 우와. 안 나는 줄 알고 가까이 됐다 큰일 날 뻔했네. 가까이 되면 큰일 나요. 아, 안 나. 그지? 아, 안 나는 줄 알았다. 가까이 됐다. 와. 암모니아, 암모니아.
아, 상준이 코다.
이거 싸먹어도 된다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본연의 나 돌려서 안 돼. 원래 됐는데. 간 싸먹는 건 허용.
그거는.
이거 거시기랑.
여기 있는 걸로 싸먹는 건 허용. 아, 와. 와, 진짜 잘 먹네. 으아.
잘 먹는다.
이게 으아. 다 먹는 거예요. 오돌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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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돌뼈.
안 씹혀.
그거 우리 그 홍어 무침하면은 딱딱하잖아. 그거 다 씹어 먹는.
나 그거 다 뱉어.
아, 진짜?
이빨 나가, 이빨 나가.
근데 이 형은 진짜 잘 먹네.
잘 먹네.
아, 잘 먹네.
기침도 한 번 안 했어. 야, 이건 무슨 맛이었어?
홍어 코는 어때?
아니, 형 어제 막걸리 7잔 마셨지. 형 오줌 쌀 때 밑에서.
잘하네. 아니, 이거 듣기만 해도 먹어본 것 같네. 맛표현 잘하네.
20일 지나니까 세구나.
세윤 대단하다.
아, 궁금한데 먹어보기는 싫고.
우리 칼갈비 신사 한 명 먹게 하자.
왜? 왜?
너 먹어, 너.
아니, 아니, 싫어.
네가 먹어.
아, 싫어, 싫어.
이거를 안 먹으려고 2박 3일 동안 그 고생을 했는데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먹자고?
아, 싫어. 싫어, 싫어, 아니요, 잘 먹으니까 궁금해.
아, 와, 우리 여친들 고향에 와서 진짜 너무 즐거웠다, 그죠?
맞습니다.
야, 광주 여행도 이렇게 즐겁습니다.
이렇게 즐겁습니다. 광주로 오세요.
즐겁습니다. 홍어 먹자, 홍어 먹자.
채널S.